달달한
떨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라스베가스 3일차. 오늘은 지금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은 여기 몰에 원래는 치폴레 먹으러 왔다가 캘거리 사람들은 치폴레 먹으러 가고 저긴 마침 오니까 이 몰이라서 몰 안에 이 샌드위치 집이 있더라고요. 이 얼스 샌드위치인데 저희가 이거 막 찾아보니까 여기가 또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체인인데 맛있는 체인이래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왜냐면 저희는 치폴레는 어디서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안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는 얼스 클럽 샌드위치랑 풀 몬테규 이걸 두 개를 시켰거든요. 이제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나오면 같이 보여드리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 되게 예쁘다.
그러게.
포장.
되게 느낌이 영국 느낌이네, 뭔가.
여기 가장 대표 메뉴 두 개 시켰거든요. 한번 저희가 먹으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같이 먹으러 가요.
<laughs> 입맛에 맞으세요, 형?
여기 양 진짜 많아. 이 집이.
그래?
우리 갔던 집이 그 전 집이 양이 진짜 없는 데였어.
근데 이 집이 더 비싸.
아, 그래?
진짜.
왜?
어떻게 더 비싸지?
라스베가스는 똑같은데.
80센트 더 비싸.
그래요? 저희는 몰 할인이라고 해주던데?
난 여기 무조건 아보카도 왜 이렇게 잘라져 있지?
몰라. 약간 커팅이 돼 있나봐.
난 두 개 15불에서 되게 싸다고 생각했는데.
몬테규.
아, 이렇게 커팅이 돼 있네요. 한번 까볼게요. 이게 beef하고 터키가 들어간 거라고 하거든요. 오, 치즈 보소. 맛있겠다. 그치? 그리고 이건 가장 기본적인 얼스클럽 샌드위치. 이거는 아예 터키만 들어가요. beef가 안 들어가고. 근데 뭔가 비슷해. 이건 뭐지?
터키.
아, 터키야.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풀 몬테규.
이건 저는 고기가
서브웨이?
아, 서브웨이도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수경이가 싫어하는 이유를 알겠네. 고기고기하네. 근데 제 입맛에는 맞아요.
난 빵이 별로야.
빵이? 저희 둘 다 얼스클럽 샌드위치 기본이 제일 맛있어요. 라스베가스 와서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저 라이브인가봐요. 안녕하세요. 저희 라스베가스 다운타운 왔어요. 여기가 지금은 스트립이 라스베가스 약간 대표적인 곳인데 예전에는 여기가 다운타운이래 가지고 도심지라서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놀았다 그래요. 근데 지금은 많이 축소돼 가지고 그냥 가게나 조금 몰려있는 정도거든요. 저희가 한번 분위기 보여드릴게요.
번화가였어?
네, 명동이라고 봐도 돼요.
여기가?
<laughs>
약간 세종대 거기.
여기서부터 저기 끝이 끝이에요.
옛날 되게 옛날 망한 유원지 그런 느낌 난다.
<laughs> 맞아.
뭐야, 진짜 이상한 데다.
이상한데, 이제 진짜 이상해.
이게 다운타운이라고?
네.
정현이도 정현둥절했어 너 지금.
<laughs>
정현동절.
여기 약간 무섭지 않아?
아니야, 여기 약간 부산 깡통시장 아니야?
그리고 사람들이 약간 노끈 같은 거 묶어서 팔아. 약간 찍기 무서워.
근데 약간 강매 당할 것 같아.
<laughs> 손목에 묶어주고 돈 내라 그럴 것 같아.
그치?
거의 다 봤는데 어떤 느낌이야?
벌써 다 본 거야?
거의 다 봤어. 저기 끝이야 이제.
여기
이런 분위기 한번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치? 근데 저라면 다시 오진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온 소감이 어때?
두 번째? <laughs> 그냥 온 거예요. 저희는 저녁을 든든하게 먹고 지금 라스베가스 스트립을 걸어 다니다가 화산쇼, 그 다음에 분수쇼를 볼 거예요. 그쵸? 기대되나요?
저 뭐 이런 거 맨날 보는 거라. 그것도 아니지 뭐.
<laughs> 스트립 저번에도 저희가 영상에서 라스베가스 영상에서 조금 보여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많이 아니고. <laughs>
아, 이게 분수쇼인가 봐.
와, 약간 조촐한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 느낌이 어때?
내 집 같아.
되게 휘황찬란하다, 그치?
근데 이 카펫이 특히 폭신폭신하네?
맞아.
<laughs> 고급이라 그런가?
규규. 지금 여기는 윈 호텔인데 요런 데 앉아서 경마나 이런 거 스포츠 같은 거 gambling 하는 것 같아요. 그치?
저기 이쪽에는 막 뭐가 써있어.
숫자 같은 게 막 써 있어요, 저쪽에.
말이 없는데 얼마야? 얼마야?
와, 이뻐. 되게 이뻐. 진짜 이뻐. 와, 이거 되게 이쁘다.
일로 와봐.
그래?
자, 이거 봐. 이거 뭐야?
그래, 되게 예뻐. 열기구.
꽃이야 다.
꽃으로 만든 열기구인가 봐. 저희 여기 윈호텔 놀러 왔어요. 윈호텔. 와, 이게 뭐야? 여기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샹들리에가 호텔 안에 있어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계속 움직이네요. 되게 예뻐. 열심히 지금 별님이 찍고 있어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저희.
저렇게 꽃으로 된 메리고라운드도 있어요. 회전목마. 진짜 꽃으로? 진짜 이쁘다.
근데 이거는 진짜 꽃이래 아까.
진짜 이뻐.
가짜 꽃 아니야?
가짜 꽃이라 근데 이런 건 진짜래. 다.
저희 지금 폭포가 보여서 한번 뭔지 보러 가려고요. 아, 근데 레스토랑이랑 연결돼 있나 보다. 와, 아, 진짜 고급스럽다. 여기 이탈리아 같아. 베네치아 같아.
어.
어때? 베네치아 생각나나요?
베네치아. 베네치아 이렇진 않죠. 리갈 다리?
리알토.
리알토 다리. 저기 리알토 다리도 있어.
여기는 지금 벨라지오? 팔라초?
벨라지오. 아니, 베네치아.
베네치아? 베네치아 호텔 안에 있는 곳인데 되게 여기는 진짜 이뻐. 거기보다 더 퀄리티가 높은 것 같아. 저번에 갔던데.
어디?
저번에도 여기 있었잖아. 이렇게 천장에.
거기도 베네치아 아니야?
그런가?
몰라, 난.
네, 여기 되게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도 이런 게 있네?
원래 이게 이 호텔이 이걸로 유명한 거야.
이 안쪽에 있는 거? 바깥쪽이 아니라?
이렇게 이게 그렇게 해서 연결되는 거야.
바깥까지?
그럴걸? 예전에 그 마카오는 그래.
아, 그래? 와, 진짜 유럽 같다.
진짜.
멋져 멋이네. 예뻐 얘네. 여기 어때요?
여기는 어떤 느낌이면, 우와, 대박. 다 어떻게 인간이 실내에 이런 걸 만들 수 있을까?
진짜 라이브였네, 노래. 라이브 노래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멋져 멋이네. 와, 여러분, 여기에 파리바게뜨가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고급스럽다. 바바바바바.
핑아, 내가 여기서 올리버 쌤 버전으로 이거 소개하면
<laughs>
안녕하세요, 올리버 구임입니다. 오늘은 그 파리바게뜨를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라스베가스에서 유명한 파리바게뜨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시죠.
가시죠. 아이스크림. 팥 있네. 와, 한국에 있는 거 이런 거 다 있다.
근데 딸기 맛이 없어.
레드 빈. 팥 맛을 저희가 먹을게요. 오, 이런 것도 되게 고급지지 않다.
어, 흰 카스테라 좋아하는데.
여기 별님이
진짜 한국 파리바게뜨랑 똑같아. 이런 라스베가스에 있다니 이런 게. 어때?
팥 아이스크림.
바밤바? 아, 바밤바래. 그거 뭐지?
바밤바 맞아.
바밤바 아니다.
바밤바 아닌데.
반반이 단맛이잖아.
비비비.
비비빅 맛. 맛있다.
저기 사람들 몰려있는데 가면 되잖아.
Volcano Show. 아마 여기 말고 저 안쪽 있지. 여기서 시작하는 걸걸?
저쪽에 사람도 많아. 지금 7시 52분이고 정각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분수쇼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좋은 자리도 골랐다.
어떻습니까? 기분이?
두근두근해요. 제가 이런 걸 볼 수 있다니.
두 번째잖아요.
제 수준에.
수준. 오, 크리스마스 막.
그때랑 다른 노래다.
원래 계속 바뀌어.
The most wonderful time of
안 보이시죠?
아, 잘 보여, 잘 보여.
그래? 내 키가 너무 커가지고 안 보일까봐.
belling and everyone telling you be of good cheer.
오,
Wonderful time of the year.
되게 가까워.
It's the happiest season of all. With those holiday greetings and gay happy meetings when friends come to call.
우와.
It's the happiest season of all.
오.
There'll be parties for hosting, marshmallows for toasting, and caroling out in the snow.
저희는 지금 미라지 호텔에서 트레저 아일랜드까지 트램 타고 이동하려고요. 근데 트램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어요.
트램이 공짜래요.
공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우와, 들어온다, 들어온다. <laughs> 저희 트램 타고 갈게요. Go go go. 신기해, 신기해.
아저씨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체크하고 계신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머리 튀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머리를 벗겨주셨어.
<laughs> 아, 많이.
머리 낑겨가지고.
<laughs> 와, 진짜 신기해. 근데
뭐가 신기합니까?
너무 이렇게, 아니 너무 도심 한가운데 이런 게 있으니까.
트램 처음 타봐요?
어우.
엄청 편하고 다리가 아팠는데 안 걸어도 되니까 좋아요. 제가 왜냐면 오늘 봅시다. 17,600보를 걸었어요.
네.
거진 2만 보를 걸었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제가 오늘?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보통 별님이 평균 하루에 1000걸음을 안 걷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보통 걷는 거 한 17배 정도 되니까 엄청 힘들죠?
봐봐. 나
지금 도착한 것 같아.
내리는 건가?
그런 것 같아. 근데 뭐 엄청 짧다, 그치?
엄청 짧아.
좋았어.
편했어.
진짜 편했어. 걷는 거보다 훨씬 나아.
그 사이에 꿀이었어.
<laughs> 꿀.
꿀맛이었어.
아, 그리고 안 기다려도 바로 탈 수 있어.
<laughs> 맞아, 맞아. 갑자기.
끝! 안녕!